여러분, 대통령 지지율이 상관이 없을 땐 여러분 여대야소일 때, 여대야소고 총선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대통령이 잔여 임기 동안 국회의원 선거가 없을 때, 그럴 때는 대통령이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할 일을 하면 됩니다. 내가 잔여 임기 동안 인기 없어도 꼭 해야 되는 일들이 있거든요. 대통령이 해야 될 일 중에서 하면은 여기는 인기는 없지만 꼭 해야 될 일 같은 거, 그런 거를 대통령이 야, 내가 니들 과반도 만들어놨고 한때 남은 일 동안에 내가 꼭 숙원 사업인 이거는 내가 해야겠어. 알았냐 여당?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대통령님. 이런 분위기일 때 지지율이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죠. 지금요, 저는요, 지금 일단 여러분 지금 의석수가요, 의석수가 너무 후달려. 의석수가 너무 후달리는 데다가 여도 그냥 단순 여소야대가 아니라 언제든지 탄핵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의석수의 여소야대거든요. 이럴 때는 지지율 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이게 또 지지율 같은 경우에요. 지지율이 이제 그럴 때가 있다고요. 빠지는데, 지지율이 빠지는데, 요 지지율이 빠지면서 지금 잘 좀 해요 라는 기대감이 있으면서 지지율이 빠질 땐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고 지지율을 좀 잘하면 지지율이 금방 오른다고요. 근데 조금 잘하면 지지율이 금방 오르는데 그게 와, 지지율이 떨어져도 무응답이네, 그냥 상관없다는 식이네, 국민 의사 무시하나 이러면서 일명 그게 있어요. 피로도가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정권에 대한 피로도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국민이 기대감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지지율이 하락을 하고 그 하락세가 굳어지면요. 그러고 이제 총선 선거가 다가온다 그러면 여당에서부터 대통령을 버리거든. 저 사람 우리랑 상관없으면 우리 찍어줄 사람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작살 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대통령이 요번에 그 지지율 별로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 약간 지금 정치적으로 멋져 보이는 말일 수는 있지만 지금 상황상은 맞지 않다. 그 얘기는 윤석열 대통령이 2년 후에 그 얘기를 다시 자신 있게 하셨을 때, 제가 똑같은 얘기를 했을 때 요번에는 박수를 안 치지만 다음 2년 후에 총선으로 선거를 해서 과반을 만드시면, 그러고 남은 임기 동안 지지율 신경 안 쓰고 전 해야 될 일 하면서 가겠습니다 하고 했을 땐 그때는 박수를 쳐드릴게요. 그러나 지금 총선이 1년 6개월 정도 남아있는 상황, 1년 6개월이죠. 1년 6, 아니지. 총선이 1년 6개월인가? 1년 10개월이죠. 1년 10개월이 나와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 전부터 해서 한 1년 6개월 전부터 총선 정국이 막 하고, 그때부터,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그 레임덕을 안 꺾으시려면 진짜 총선 잘 치르셔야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이 잽 같은 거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잽 같은 거 무시하시고 피로도가 올라가게 하면 안 된다. 그리고 그 피로도를 올라가기 위해서 쟤네들이 엄청나게 잽을 던지는 거에 니네가 그런다고 뭐 내가 흔들릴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 그냥 바람직하지 않은 거다. 뭐 큰 거 한 방을 준비하시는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런 잔펀치에 다리 풀린다고, 잔펀치에 다리 풀리면요, 쟤들은요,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중심으로 큰 펀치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럼 쟤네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나오겠어요? 한동훈 장관 국회에서 쟤네들이 과반 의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쟤네들 100% 한동훈의 드라이브다 뭐다 그러면서 자기네들 뒤지게 생겼다 그러면요 탄핵시켜요. 법무부 장관 탄핵안 국회에서 의결을 하고 물러가라. 한동훈 탄핵 안 시키면 아무것도 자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 걔네들 그렇게 나온다고. 그렇게 돼 있을 때 이것들이 하면서 제가 한동훈 법무부 장관 막 물고 빨고 하는 게 아무리 봐도 법무부에서 저게 한 방이 나온다고. 그 한 방이 나왔을 때 그거 있잖아요. 민주당이 한동훈을 공격하는 걸 사람들이 이 자식들이 하면서 그게 역풍이 불어서 민주당이 총선을 말아먹게 하고, 그러니까 쟤네들이 검수완박 밀어붙여서 이번 지방선거 말아먹은 것처럼 한동훈 탄핵을 밀어붙이다가 총선이 망하게 하는 그런 국면이 되게 만들려면 한동훈 장관 큰 뭔가 그쪽에서 뭐 사정정국이 됐던 뭐 금융수사가 됐던 이런 게 벌어졌을 때 그때 저기가 이제 지지율 반등의 기지처럼 보이기 때문에 한동훈 법무장관을 제가 요새 많이 애지중지하죠. 그런 겁니다. 저는 정권의 차원에서 저는 민주당하고 그 주사파들을 대한민국에서 쓸어버려야 된다는 그거 그냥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그것만. 저는 국민의힘 잘 몰라요. 국민의힘의 내부 사정이나 뭐 기타 등 여러분들이 과거에 어떻게 빈정이 상했는지 나는 그런 역사 모르겠고, 나는 일단 민주당하고 주사파를 대한민국에서 일단 몰아내고 이 헐레이 같은 국민의힘을 자유민주주의 세력으로 무장을 시켜서 <laughs> 이 패권전쟁의 파고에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그리고 세계 top class 국가로 대한민국이 가는 꼬라지를 죽기 전에 보고 싶다. 그게 제 정치 노선입니다. 저는 지금 민주당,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민주당, 국민의힘 별로 다 마음에 들지 않는데, 일단 목표는 주사파 민주당, 걔네들 없어지는 걸 일단은 1.4 그것만 바라보고 있다. 뭐 그런 겁니다. 그런 거와 관련돼서 저는 정견을 계속 보는 거예요. 결국은 뭐 누구를 사람을 추종하는 게 아니라 제 노선이 관철되도록 이 각자의 지지율이 되고 막 세팅 이런 거를 막 그렇게 정치공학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노선은 여러분 확실하지 않습니까? <laughs> 세계 5대 강국 대한민국 편이 문명의 최프론티어 국가, 도전하는 대한민국 그거 아닙니까? 자유와 개방 뭐 이런 얘기하면서 그걸 관철시키기 위해서 정치공학적인 사고를 하는 거예요. 별로 사람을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